오늘 제가 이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. 할게요. 하, 진짜. 어? 언니한테 줘야 되겠다. 어, 언니 왜 영어로 써? 어머. 저희 언니가 있네요. 언니 안녕. 오준이 왜요?
어, 현지야.
왜?
너가 아까 로블록스 하자며.
나 영상 찍고 있어 지금. 영상 찍고 하자.
알겠어, 영상 찍고 전화해.
응. 아우, 뭐냐. 피가. 여기 저의 다혜 언니가 있고 이준이가 있고 여기 저희 오빠도 있고. 어, 저희 오빠? 오빠가 왜 있지? 남자는 립스틱을 안 벌리니까. <laughs> 자, 언니한테 하겠습니다. 아, 언니래. 아, 다혜 언니가 없네. 없네. 응. 아우, 진짜. 스프렁키다. 스프렁키를 할게요. 스프렁키. 모이기, 모이기, 모이기. 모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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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기. 스프렁키 하고 싶은데 왜 안 되지? 안녕하세요.
어, 네, 교수를 하셨으니까 그래서 좀 엽서를 다음 때를 좀 뭐 올리면 좋겠다.
어떻게 하는 거지?
그래갖고 이제 색깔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좀 더 있었는데.
안 써도 되구나. 구매인데. 아, 변신할 수 있구나. 변신을 할 수 있네요. 아, 선택. 멀게 멀게 멀게. 스프렁키가 날아간다. 스프렁키 날아가요. 스프렁키. 스프렁키 날아가요. 이거 타자. 못 들었어. 뭐야? 왜 안 타죠? 우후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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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에 올라갈게요. 굴뚝. 굴뚝으로.
나 이제 동아리 동아리 하거든. 한 달에 한두 번?
굴뚝으로 쏙.
근데 그때 막 그거 내가 박물관 탐사하는 걸 했어, 동아리. 그래서 선생님이랑 박물관 갈 수도 있대. 그래서 그날은 태권도 가면 늦을 거야.
죽었다.
선생님이 시간 알려줬는데 다섯 시쯤이었어.
아, 진짜. 응? 아이템이 뭐가 있지요?
나는 어제.
<coughs>